앉아, 앉아, 앉아. 안 앉아, 얘.
앉아, 앉아.
앉는 거 몰라.
<laughs> 앉는 거 몰라.
앉는 거 몰라.
이거 못 보네.
앉아. 앉으면 기다려. 앉아. 앉으면 줄게.
야.
앉아. 앉으면 요거 줄게.
앉아, 앉아. 근데 기다려, 얘 잘 돼요. 근데 얘 잘 안 먹어.
그러게. 기다려는 잘하네. 기다려.
<laughs> 기다려.
기다려.
얘는 못 기다려.
어? 안 기다리네?
<laughs> 못 기다려.
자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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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못 기다리긴 하네.
먹어. 먹어.
먹어, 먹어.
먹어. 그렇지.
어, 잘 되네. 물고 갔어.
이제 이것도 먹네. 근데 이거 막 뺏어 먹진 않는다. 이렇게 바닥에 둬도 막 뺏어 먹거나 그러진 않아.
근데 이거는 진짜 아까 진짜 순삭해버린 것 같은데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얘는 몰라. 기다려. 기다려 몰라. 맛있니? 맛있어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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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 몰라. 많이 먹어라. 간식 진짜 잘 먹네.